네, 오늘의 물건은 신림 IC에서 10분 거리, 평당 13,000원의 초급매 임야입니다. 1830평의 계획관리 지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12,210평의 농림지역 임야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총 14,040평의 정남향의 아래쪽에 계곡물이 콸콸콸 흐르는 13,000평의 임야 물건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원주 정성TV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주 정성TV입니다. 지금 저 콸콸콸 흐르는 계곡물이 보이시죠? 이 계곡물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요 위에 보이는 임야입니다. 14,040평의 임야이고요. 평당 13,000원 초급매 가격으로 나오는 오늘의 물건 소개시켜드리려 임장활동을 나왔습니다. 네, 요렇게 물건지를 도착을 하면 이렇게 등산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하천부지고요. 임야 국어 하천부지고, 여기는 요쪽은 국유림 임야입니다. 네, 지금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요 토지는 국유림이고요. 경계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그 위가 오늘의 물건지고요. 이 지역도 국유림이기 때문에 네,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럼 바로 이 계곡과 맞닿아 있죠. 이쪽이 지금 14,000평의 오늘의 물건이고요. 총 두 필지입니다. 총 두 필지인데 한 필지는 12,000평의 농림지역의 임야, 한 필지는 1,800평의 계획관리지역의 임야입니다. 합쳐서 14,000평 정도 되고요. 네, 물들이 너무 좋습니다. 물소리가 여기까지 아주 잘 들리네요. 네, 이런 식으로 등산로를 형성해 놓으셨고요. 건축 허가는 안 될 듯 합니다. 건축 허가는 안 되고요. 여기는 14,000평이기 때문에 산림경영관리사 15평까지 질 수 있는 산림경영관리사를 추천드립니다.
밤들도 떨어져 있고 아주 좋습니다. 이분이 10년 전에 이거보다 더 좋은 금액으로 매매를 하셨다가 지금 사정상 초급매 반값으로 파시는 겁니다. 네, 이 앞에 나무들이 보이시죠? 너무 좋네요. 네, 이쪽 위로도 올라갈 수 있고요. 저 앞쪽을 보면 벌목 허가를 내서 네, 나무를 좀 잘라냈네요. 네. 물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네. 경영관리사 자리는 요 벌목 한데 요쪽에 아주 놓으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네. 원래는 이분이 건축 허가를 내려고 다 개발 허가를 내시려고 하다가 개발 허가가 안 나서 예, 그냥 임야로만 판매가 가능할 듯 합니다. 경영관리사 놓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 그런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24시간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임야로 사방이 둘러싸여져 있어서 건강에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오셔서 나무도 심고 도라지도 심고 칡도 심고요. 네, 이쪽이 보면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정남향의 토지고요. 햇빛도 너무 잘 들어오네요. 네, 원주시 신림에 있고요. 신림 IC에서는 한 10분 정도만 차량으로 오시면 바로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네, 거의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보면 이렇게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네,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오늘의 토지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지금 저기 저 밑에서부터 쭉 올라온 거고요. 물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여름에는 물이 더 엄청납니다. 네.
네, 지금까지 현장 영상이었습니다.